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담리브의원 대표원장 박세령.
조문주입니다. 오늘은 이제 동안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청담리브의원만의 이제 새롭게 좀 고안을 한 비수술 미니 안면 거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청담리브만의 비수술 미니 안면 거상 어떤 시술인가요?
미니 안면 거상은 이제 주로 성형외과에서 어쨌든 침습적으로 칼로 살을 찢어서 하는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저희 병원은 이제 살을 찢어서 뭔가 시술하지 않는, 그리고 티가 거의 나지 않아서 바로 일상생활 복귀가 가능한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비수술로 어떻게 미니 안면 거상 효과를 낼 수 있나요?
주로 시행을 해왔던 실리프팅, 그리고 필러, 그리고 이제 지금 저희가 시행하고 있는 인모드와 슈링크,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해서 시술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인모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지방을 좀 녹여주고 붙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지방을 좀 제거를 해놓고 리프팅을 하게 되면 리프팅 효과 자체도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비수술 미니 안면 거상 효과가 좀 약하진 않을까요?
이제 실리프팅으로 한계가 있는 부분이 결국에는 살이 처져 있는 무게를 실로 완전히 끌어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부분인데요. 그런 부분들을 인모드나 슈링크를 통해서 지방의 무게를 많이 줄여놓고, 그리고 거기에 알맞는 그리고 정확한 위치에 들어간 실리프팅을 통해서 거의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시술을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비수술 미니 거상이 가능한 부위 어디인가요?
사실상 이마나 눈가 쪽은 지방을 빼내거나 이렇게 하기는 쉽지는 않기 때문에 중안면, 그리고 하안면, 턱 라인, 그리고 이중턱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부위 중에 이제 우선 중안면부터 좀 볼까요?
이쪽 광대가 크거나 광대 쪽에 살이 많아서 이게 깊게 패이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광대 쪽에 있는 살을 좀 줄여주고요. 그리고 이제 실로 이렇게 약간 더 당겨주고 이제 차이가 좀 줄어들게 만든 다음에 그쪽에 살짝 필러를 채워서 거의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엔 하안면 쪽으로 가볼까요?
하안면 쪽은 주로 이제 여기 마리오네트 주름과 여기 불독살 처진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턱 라인하고는 또 시술이 좀 달라서 구분을 좀 해놓았습니다. 결국 마리오네트 주름이 생기는 이유도 아까 팔자처럼 이쪽 처진 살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접혀서 생기는 거거든요. 여기를 이제 당겨주는 시술을 해야겠죠. 그리고 여기를 녹여주고 부족하면 채워주고. 네.
턱 라인은 또 어떻게 다른지.
실리프팅이 이제 이 턱 라인을 따라서 위쪽과 아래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당겨주는 효과가 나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턱 라인 같은 경우는 이용할 수 있는 실이 조금 다르게 들어가기도 해요. 이제 양방향 실이 있어서 실루엣 소프트가 이제 좀 좋은 실이긴 한데, 제가 양방향으로 이렇게 좀 당겨주는 턱 라인 이렇게 당겨줘야 되니까.
실루엣 소프트라는 실이죠. 네.
그럼 다음은 이제 이중턱입니다.
네.
예.
살이 조그마해서 처지기 때문에 살을 빼는 데 집중을 많이 해야 돼요. 인모드라든지 슈링크로 살을 많이 빼놓고 조각주사를 이용해서 남아있는 지방도 좀 녹이고 해먹처럼 여기다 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을 이렇게 걸어서 여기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당겨지겠죠?
실을 이렇게. 그래.
이렇게?
<laughs> 요것도 마찬가지로 양방향 실이 필요하겠네요.
네.
네, 비수술 미니 안면거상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네, 환자분에 따라서 당연히 다르겠지만 당연히 수술만큼 오래 걸리지는 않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녹이는 시술들, 그런 시술들이 시간이 좀 걸리는 편이기 때문에 그렇죠.
각종 리프팅 장비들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네.
한 30분에서 이제 모든 부위를 다 시술을 한다고 했을 때 한 1시간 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비침습적 안면거상 시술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있을까요?
네, 우선은 이제 수술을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이제 직접적으로 절개를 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좀 부담스러운 분들이 계시거든요.
흉터, 그렇죠.
흉터도 남을 수 있고, 그래서 수술을 하지 않으면서 이제 그런 효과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어쨌든 그리고 수술을 진행을 하게 되면 시간이 필요하죠.
네, 그렇죠.
수술하고 회복하는데 일단은 비침습적 안면거상 같은 경우는 당일 시술하고 바로 다음 날부터 일상생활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 분명히 장점이 있겠네요.
네, 지금까지 비침습적 미니 안면거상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네,
이상 청담리브의원 대표원장 박세령.
조근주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